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준환환 TV의 환희입니다.
준앤환TV의 준이와 오늘은 준이가 카메라 역을 맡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 두뇌 트레이닝? 약간 두뇌 이거에 좋다고 해가지고 이게 환희님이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. 공 모양으로. 저희가 2큐브랑 33큐브 맞추긴 맞추는데 저 안 해가지고 요즘 다 까먹었습니다. 그런데 환희님이 전 이거 난생 처음 맞춰본 적이 없어요. 이거 맞춘답니다. 공 모양으로. 자, 시작. 꺾고 꺾습니다. 또 꺾습니다. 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은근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약간 두뇌 발전이 있어야 합니다. 역시 환희님 천재인 것 같습니다. 와, 벌써 공의 한쪽 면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신기합니다. 우와, 거의 다 완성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두구두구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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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오오오 오! 오, 마지막 끝에가 어떻게 되느냐? 끝에가 오! 오, 잠시만, 됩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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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와! 저 한번 줘보세요. 와, 완벽하게 딱 각각이 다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역시 환희님 대단합니다. 자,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고 잘된 성공한 사람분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준&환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안녕.